안녕하십니까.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단연 이번 추석 연휴를 보내면서 제 기억 속에 남는 것은 어제 대한민국 에게인이라는 나훈아 빅쇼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을 말할까 합니다. 물론 칠십사 세 그 연세에도 불구하고 젊은이 못지않는 그 열정이 무대를 보면서 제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슴 뿌듯하고 자긍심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나훈아 씨 인터뷰를 보면서 또 하나 드는 것은 어떤 위압이나 외부 세력에 또 굴하지 않고 자기 예술 세계를 펼쳐나간다는 것에 대해서 존경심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현 정부에서 훈장을 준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사하고 모든 출연료를 받지 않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존경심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진짜 대한민국이 낳은 대한민국의 국보적인 이런 유행가 가사처럼 그런 예술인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 개인 스스로도 제가 원체 나훈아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은 하나의 대중가사 연예인 치고는 너무 장수하고 물론 개인적으로 고난과 절망이 있었지만은 그 고난과 절망을 이겨내고 우뚝 서서 어떤 위압이나 정치 권력에도 굴하지 않고 자기 목소리를 낸다는 것에 대해서 큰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한민국 국민이라서 이 어려운 코로나십구에도 굴하지 않고 희망을 노래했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자부심을 갖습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시청을 하면서도 제 몸에서 전율이 돋는 것을 보면서 야, 저런 것이 진짜 예술가답다. 그리고 제가 나훈아 씨를 좋아하는 이유를 제 스스로도 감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뷰 말미에 또 자기가 그동안 소신 있게 살아왔는 그 진솔한 면을 또 멘트를 삼아서 어떤 위기에서 대통령이나 국왕이 위난을, 그 고난을 극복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것에 대해서 소신 있는 발언을 할 때 제 몸에서 다시 소름이 돋는 걸 봤습니다. 물론 이 정권, 이 정부에서 또 굴하지 않고 지난 몇 년이 또 과거 북한에서 공연에도 굴하지 않고 자기 사상과 자기 생각이 맞지 않으면 고사하는 걸 보면서 진짜 인기가 왜 가왕인지, 왜 나훈아의 대한민국이 온 대한민국이 열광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어제 밤늦게까지 재방송을 보면서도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 국민이 자랑스러움을 다시 한번 만끽을 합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다는 것은 아직도 이런 몇몇들이 예술가 살아있다는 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역사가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대중예술가로서 그 한마디 한마디 멘트는 국민들 가슴속에 파고들어서 몇 년이 숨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또 돌출되고 또 역사는 발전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그 칠십사 세 노익장을 과시하는 그 열정을 보면서 다시 한번 더 뛸 수 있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